시구 좀 하고 사인 좀 해주고 그러면 돼.
근데 준순 선수 옛날에 베스포 시절에 찍힌 적 있지 않아요?
아, 네, 그거 올라오던데요?
아, 뭐 동대문 뛸 때 뭐 네가 뭐.
네, 삭발한 거 찍혔던데.
얼굴이 똑같던데 진짜?
귀엽던데요?
그 댓글도 봤어요?
댓글 못 봤어요.
거기 댓글에 나중에 여기서 두산 1차 지명 받는 아이가 나오길 뭐 이렇게 돼 있었어요.
저도 좀 신기했어요.
네.
선우랑 맞대결하는 것도 있어요.
네, 맞아요. 봤어요.
진짜요?
네. 다 떠요. 그거 어땠어요? 그때 선우 선수는?
그때는 완전 최강이었죠, 선우가.
지금은 아니야. 지금 내가 최강이다.
지금도 최강이죠.
어, 철옹이다.
초롱이다.
앉아, 앉아, 앉아. 갑자기 그때 쓰리 홈런 치는 바람에 내가 너 아닌가?
아, 그거 저 아닙니다. 네, 유격수. 다른 애요.
형 언제 또 홈런 친 적 있어요?
저요? 네, 많이 쳤죠.
아.
네. 또 시합들 뛰고 하니까 이제 열심히들 잘해야지. 기회가 왔을 때 열심히들 이제 한눈 팔지 말고 잘해야지.
예.
뭐,
야, 너 많이 컸다. 야, 진짜 청년중학교 할 때 엊그제 같은데.
어저께 결승 다쳤지 너.
이게
야, 준순아.
예.
김영선이 제자.
제가 챙겨드릴게요.
야, 박준순이 사인 멋있다, 야.
사람이 안 오셨나?
네. 나.
한타 언제 쏠 거야?
예.
영수 선수 사라졌어요.
어디 가셨습니까? 예? 아, 가는 겁니까?
아니, 어디 있는지 몰라 찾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인기스타야?
PD님이 이거 여기서 기다리라 해가지고.
아니, 내가 언제?
엄청 많던데 아는 사람?
중학교 때 다 그거 심판님이셔가지고.
난 다 초면이죠?
아니요?
얘가 우승한 거야, 얘가? 얘가 여기서 우승한 거야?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39회 두산베어스기 서울특별시 U12 야구대회에 참석해주신 내외빈, 귀빈 여러분들과 우리 선수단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우리 선수들 전체 자리에서 일어서 지금 준비됐습니까?
두산 그대 이름은.
자, 21개교 학교 선수들이 대회 개회식을 위해서 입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특별히 두산베어스 선수들이 축하를 하기 위해 참석해 주셨는데요. 오명진 선수, 박준순 선수입니다. 힘찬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순조롭게 진행되고 우리의 미래들이 부상당하지 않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이 자리를 빌어 서울특별시 야구 소프트볼
지난해 우승팀 갈산초 주장인 홍지용 선수가 선서하겠습니다. 홍지용
선서!
특별시 U12 야구대회에 참가함에 있어 대회 명예와
제39회 두산베어스기 서울특별시 초등학교 U12 야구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단체 사진 한번 촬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들 모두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뒤로 이동하시는 우리 선루 뒤쪽에 있는 아, 그리고 오늘
완전 습한데. 비 안 빨렸어요? 괜찮아요?
초통령. 초통령.
명진 선수는요?
명진이 형이 더 인기가 많던데.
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예, 가자. 계란 일로 와.
앞에 자리 차지해버리고.
좀만 힘내, 좀만 힘내.
아, 힘드네.
좀만 힘내.
힘드네. 이게 그래, 꿈나무들을 위해서 이제 이런 꿈나무들을 위해서.
오.
꿈나무들을 위해서 해야지.
저도 카메라 나와요?
나오죠.
랜더스전 잘 봤어요. 오늘.
직관했어요?
아니, TV로 봤어요.
아, TV로 봤어요?
베어스TV 나오는 거야?
네.
bearspotv 나와요?
네.
알아? 네. 네가 알아 진짜?
저 꼭 찾아볼게요.
명진 선수 좋은 점 그러면.
모르는 것 같아, 저를?
응원가 좋아요.
뭔데요?
불러봐.
구독 좋아요. 오, 명진이.
뭔가 아닌데.
등산복이긴 한데.
아, 응원가는
됐어. 어디로 가? 최경환 코치님 아들이거든요.
진짜요? 아, 물어볼라 했는데 아까.
초등학교 1등.
초등학교 1등?
네, 전국구 스타예요. 스타.
두산 오면 되겠다.
아니, 메이저 갈 거예요.
아, 메이저.
진짜.
두산에서 메이저.
진짜.
아, 저 롯데 팬입니다.
롯데 잘하니까 뭐 롯데 상대로 잘하잖아요.
아, 그러네.
글씨 많이 늘었는데, 어우, 씨. 야구도 잘하더니 글씨도 늘었는데.
녹음되고 있어, 아이고.
아, 사인 다 멋있네.
지금 서울에서 스타네, 서울에서.
덕수 다시 돌아가고 싶냐?
더운데 고생들 많이 해. 예. 감사합니다. 준우라 열심히 한다.
예.
더 잘해.
예.
화이팅.
네. 예. 날씨가 좋네요. 애기들 어떻게 하냐, 날씨 날씨 덥다. 여기 중대초가 여기 보고 있는구나. 다음 상대랑 다음 상대 이제 와서
보고 있고.
되니까 또 옛날 생각 좀 나요?
네, 옛날에 한 초등학교 때 여기서 안 해보고 고등학교 때 해봤어요.
몇 년도가 6학년? 16년이 6학년이었나?
18년도? 18년도?
28년 때
와, 18년도
아,
6학년이었던 것 같아요.
고2였잖아요.
고2예요, 고2.
아.
벌써 지금 나오기 시작했네.
저 엄청 엄청 맞았잖아요. 초등학교 때. 형도 안 맞았어요.
네, 저는 완전 흥몽야구 있죠.
초등학교 진짜 많이 맞았어요. 할아버지셔가지고 엄청 많이 때리셨어요. 되게 좋으신 분인데 많이 때렸어요.
근데 안 맞았을 것 같은데. 그냥 뭔가 단체 집합 이런 거.
아니요, 많이 맞았어요.
말 잘 들었을 줄 알았는데. 오므라이스에 하트 이런 거 해주고 오므라이스도 해주고 어머니한테.
그만. 선배들한테는 절대 안 맞았어요. 선배들한테 막 이렇게 막 앵겨가지고 아 왜요? 이러면서.
애교로 넘어가고?
네, 선배들한테 애교로 넘어가고. 한번 봐주세요. 이러면서.
아, 그럼 봐줬어요?
네.
평소에 잘하니까 봐줬나 보다.
시구 10호에?
둘 다 시구.
아, 시구.
아마 각 팀 포수가 나와서 받을 거예요.
아.
팔 안 풀어도 되나?
팔 안 풀어도 돼요? <laughs> 얼마나 던지려고. 저 멋있는 모습 보여주려고요?
아니, 저 이게 주전 3루수다.
이게 프로다.
하나에 꽂힐 수도 있어.
아니야, 성이만.
저기도 한 7년 뒤에 두산 와 있는 있겠다.
지금 이제 내려와서 여기
그래.
요즘도 가동이 잘하나? 가동이 최강이야.
가동 최강이야?
네.
근데 저 작년엔 또 갈산이 우승했다면서요?
갈산이 라이벌이잖아요.
그래?
가면은 길동이 우승했는데. 아, 가동. 두산베어스기 시상 때 가동이랑 같이 했는데.
학동초 잘하잖아, 학동초?
요새 기준이에요? 아니면은 다닐 때 기준이에요?
저 다닐 때는 어디가 학동초 잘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도곡초 잘했던 것 같아. 대전 신흥초가 제일 잘하죠. 대전 신흥초.
거기 출신 아니에요?
네, 저희 거기 출신.
배봉인가? 승우 선수가? 어디지?
네, 저 배봉초.
배봉초 야구 없잖아.
네, 그냥 제 초등학교.
그냥 초등학교.
아, 학교 맨날 조퇴하고 애들이 맨날 부러워했는데.
아, 조퇴해서. 좀 조퇴하고 그렇게 하면 학창 시절 추억 없는 거 아쉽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 근데 막 자주 하는 건 아니고.
초등학교 때는
경기가 많이 없으니까.
네, 맞아, 경기가 많이 없어서
한 달에 한두 번? 그 정도밖에 안 해요.
초등학교 때 수업 다 들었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부터 이제 점심 먹고 나가잖아.
네.
고등학교 때 3교시 하고 나오고, 고등학교는 아예 아는 사람이 없죠. 일반 학생이죠.
아쉽지 않아요?
예? 야구부끼리도 재밌어가지고
그쵸, 그게 제일 재밌죠.
맨날 그 자기만 하고 그래가지고.
저도 고등학교 1학년 때 딱 이제 조회 시작하면 이제 엎드려서
맨날 자기만
자고?
자다가 옆에 짝꿍이 이제 점심시간 되면 깨워주고 그리고 다시 자고.
네. 깨워주고. 짝꿍 심심하겠다.
아니, 짝꿍이 저랑 제일 친했어요.
점심 그럼 짝꿍이랑 먹고?
아니요, 야구끼리 먹죠.
야구끼리 먹어요?
기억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10년이 넘었으니까.
준 선수는 얼마 전이잖아요. 근데 왜 철웅이 같이 안 쳐줬어요 그때?
철웅이 형. 아, 알겠습니다.
네.
이거
제가 시구 때 숏바운드 꽂아가지고.
두산 시구?
예.
팔 안 풀고 올라가지고.
아, 골라.
전 여기 하겠습니다. 당연.
변하고 던져야 돼요.
변화가 던진다고요?
우리 두산베어스의 오명진 선수와 박준순 선수가 시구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양팀 위로 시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앞으로 오세요. 같이 사진 찍을게요.
자, 오늘 후배 선수들이죠. 후배들에게 격려의 박수와 사진 해준 두산베어스의 오명진 선수와 박준순 선수에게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제 인생 첫 두 번째 시구였는데 잘해가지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니, 시구 소감 말고 여기 좀 격려 좀 해주고 시구 소감 하시면 어떡해요.
잘하겠죠, 뭐. 잘해야죠.
어린 친구들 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또 이 친구들이 이제 저희를 보면서 이제 할 텐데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야겠다 생각되는 것 같습니다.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